여기가 어디요?
여기가 금산 수삼센터.
수삼센터. 금산 수삼센터. 그러니까
금방 캔 수삼, 인삼을 판매 유통하는 곳.
이래 놓으니까 이게 당근인지 인삼인지 모르겠네. 요거는 몇 년근이에요?
그 6년근짜리예요.
6년근이구나.
6년.
6년근.
아니,
거의 무시네, 무시. 이거 먹으면은 못된 인간이 좀 올바래져요? 그런 건 없나?
이 인삼 먹었다 하면 이제 뭐 다 좋죠. 뭐 건강에 면역력이 좋아지는 게 감기 첫째 안 걸리고.
저기 금산이 인삼이 유명한 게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삼국시대 때 여기는 100개였으니까 금산이 인삼 키우기에 제일 최적의 기후 조건을 갖추고 있다.
500년. 응.
예. 그때부터 여기 재배되기 시작했대.
여기 금산이 인삼 키우는데 아주 적합해. 아, 인삼튀김, 인삼 막걸리. 튀김 있습니까?
인삼 튀김하고 막걸리 먹을 수 있어요?
네, 들어오세요.
아,
예, 아이고.
네, 여기 드셔야 돼요. 앞에 앉으세요.
인삼 튀김 작은 거 하고 막걸리 하나만 주세요.
네.
이게 진짜 냄새 나는 거죠.
아, 냄새 좋네, 이거. 이거 맛이 좋은데? 맛이 좋아.
아우, 실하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홍삼 청이에요.
아유, 아유.
그 몸에 좋은 거?
이야, 홍삼청이라고?
홍삼 청 몸에 좋은 거.
야, 인삼이 잘생겼네.
청이 맛있어요. 네. 인삼도 좋은 걸로 튀겨 맛있습니다.
인삼이 좋은 거라는 건 어떤 거죠?
깨끗하고 통통하고.
바삭바삭하고 인삼 향도 좀 있고 괜찮네.
향도.
인삼 튀김 하나 더 주세요.
가져가실 거잖아요.
네.
이 집은 뭐지?
이 집은 인삼 영양 돌솥밥. 여기서 아침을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뭐 드실 건지.
네, 뭐.
저희 금산은 인삼이 유명하니까 인삼돌솥밥하고 생선구이 삼치하고 고등어 있거든요. 이걸 같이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난 삼치 좋아하구나. 고등어 좋아하지?
없어서 못 먹습니다. 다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 주고요. 밥 하나씩 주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한번 열어보세요.
아유, 이쁘다. 가운데 해가 둥 뜬 것처럼 이제 계란 노른자가 있네.
아니, 이게 뭐 들어있어요? 굉장히 이쁘네.
은행, 콩, 당근, 완두콩.
인삼은
예, 인삼은 그 슬라이스돼서
아, 인삼이 허해갖고 안 보였구나.
허연 게 양파처럼 보이는데 이게 인삼이구나.
예, 슬라이스. 예.
일단 꺼내고.
이게 뭐죠?
저희 홍삼 고추다대기라고 저희 가게에서
아, 이게 여기 다대기요? 응? 야, 맛있네. 야, 이거는 완전히 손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만든 밥 같아. 기본적으로 입맛이 쌉싸름한 맛이 있잖아. 조그만 애들도 거북하지 않게 먹을 수 있고.
식당 하시다가 제가 이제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지금. 간이 딱 맞아.
맛있어, 맛있어. 간이 좋다. 그래, 맞아. 간이 좋아. 내가 이 맛, 이걸 굉장히 좋아해. 삼치 회도 좋아하고, 구이도 좋아하고. 이 좋아하는 삼치를 이 내륙에서 만날 줄 몰랐네.
그러니까.
근데 이건 언제 먹여?
근데 뭐 알아서 대충 하셔야지.
이게 한국인의 이 식후 차 같은 거잖아, 이게. 차.
네. 디저트 같은 거지, 디저트. 일종의.
이 집에 돌솥밥 먹으러 왔는데 이게 메인인 건 확실하고 이 인삼하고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가지고 요거 자체로도 맛있는데 여기다 이 청양고추, 홍삼, 다대기 요걸 같이 먹으니까 이 이상의 맛은 없지 않을까라는 정도로 아주 좋았고, 내륙 깊은 곳에서 이 고등어는 요즘 흔하게 많이 먹어요.
홍삼 다대기,
근데 삼치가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인삼을 먼 데서 찾지 말고 바로 이 밥상 안에 다 있으니까.
홍삼도 있고 이 영양돌솥밥에 인삼이 가득 들어있고.
홍삼도 영양보도 한눈 팔지 말고 꼭 들려보시라. 아주 괜찮은 집입니다.